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이니 왕저이게이드 BBQ 고은이 추천 감사합니다.
템트리는 용사, 용사 드락사르, 양날도끼, 그 다음 방템 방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사 양날도끼, 용사 드락사르 양날 수호천사.
사냥감이 될 거다.
양날 수호천사.
네 놈은 명예롭게 죽고 난 필수를 올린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전리품이 너무 많은데 장식장을 늘려야겠어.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관리의 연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혈이 남자군. 나한테 딱 맞는 곳이야.
사자 늑대를 못 이김. 너프 겁나 많이 먹어서 안 돼요.
무궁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MS 존잘남님 추천 감사합니다.
거의 그레이브즈 비슷하게 한 8단 너프인가 9단 너프인가 돼가지고 8, 9단 너프로 원래는 됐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강태하면쩌리 오드리 햇반 산이 자코이상납술 지니지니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 8, 9단 당하면 원래 못 이깁니다.
전리품이 너무 많은데 장식장을 늘려야겠어. 학살자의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CF1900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jungling 진짜 힘들어. 원래 렝가 jungling 완전 쉬운데.
머리를 벽에 장식해주고
2분 37초. 카정 속도는 빠르다.
그 지향자 모두 기억한다.
더블 킬.
나이스! 타이밍 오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이밍 오졌다.
넌 내 차지다.
아, 이게 갈까 말까. 피즈가 올 가능성. 안 오면은 상관없는데 오면은 좆되는데. 딱 10, 9, 8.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레몬트리 321님 추천 감사합니다.
넘어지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인형으로
워익에 2렙에 미드 갱 가는 거 자체가 이상하죠. 미드 2렙 갱 원래 가면 안 되지.
눈을 떴어.
좋아 좋아요. 멋있는 남자임 노담는 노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태악방님 추천 감사합니다.
top라인 13개 대 15. 야, 우리 본라인 잘해.
놈들의 흔적을 쫓아.
오, 지금 개발해놨어요.
안냐쌤 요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먹이감.
추천 감사합니다.
앞서가지 마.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잠깐만, 지금 10마리지. 10마리면은 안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일단 걸렸어.
학살자의 길을 간다.
두꺼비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지금.
길방하지 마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아, 워익 탈주각. 지금 머릿속으로 쟤는 생각할 거야. 아, 씨발, 내가 왜 2렙에 미드 갱 갔지? 내가 왜 2렙에 미드 갱을 가가지고.
넌 내 편이다.
기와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로운 먹잇감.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앞서가지 마.
얘 점프 남아있어요. 점멸 Q 하면 점프 탑니다. 점멸 버리기.
넌 인형으로 몬스터라도 난
CJ737님 추천 감사합니다.
좋아, 6레벨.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더블 킬.
워익 방금 잡으면 안 돼요.
넘어지지 마라.
그 룰루 잡아야지 스택입니다. 지금 4stack. 룰루는 스택이 아닌데 그 워익은 스택이 아닌데 룰루가 스택이라.
준비되면 욕먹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코그모가 지금 입이 삐져나와서 올 거야.
놈들의 흔적을 쫓아.
아, 슈브랑 슈브랑 정글 차이 정글 차이 하면서 올 텐데 가는겨. 와! 개새끼 저거. 넌 죽었다. 오늘 너로 간다. 오늘 너로 가는겨. 가자. 너만 본다 오늘. 아, 너로 정했어 오늘. 죽었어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롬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죽었습니다 이제. 관통 18이 방어력 13무시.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엄마가 콜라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특패 2데스야 벌써? 라인저 솔킬 2번. 제가 먹고 캐리하겠습니다.
돈으로
솔킬 2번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먹고. 넌 죽었다.
들어봐.
변해라.
와, 드락사르 데미지 미쳤다 진짜.
앞서가지 마.
야, 드락 데미지 제대로 나온다.
넘어지지 마라. 준비되면 공격해.
오, 완전 잘 나온대 드락사르. 추가 데미지가 200. 적혀있는 데미지는 200이죠.
너를 내주마.
아, 고정 데미지 아닙니다. 예전 게 고정이고 지금은 그 고정 아니에요.
학살자의 피해를 간다.
예전이 고정이고 지금은 물리피해. 그러니까 지금 바뀐 거는 그 딜러들 때릴 때 센 거고 탱커 때릴 때 약한 거. 전에 거는 고정이라 탱커 때려도 똑같이 들어가는데
놈들이 아름답던지 볼까.
감님 추천 감사합니다.
딜러들한테는 이게 더 많이 들어가, 예전에 비해.
진정한 사냥꾼은 강한 놈
이대화님 추천 감사합니다. 물기어서와님 추천 감사합니다.
놈들의 흔적을 쫓아.
아, 예. 그리고 장점은 렌즈를 돌릴 필요가 없죠. 이미 드락사르가 렌즈라. 언제나 지금 그 렌즈가 켜져 있는 타이밍.
별표 낙저밤이 JJ 그림 추천 감사합니다.
죽었다.
처치했습니다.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아, 이게 왜 룰루를 봤을까? 나 다리우스 돌려고 한 건데. 다리 놀려고 했는데 룰루 봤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처치했습니다.
강화 2? 아, 근데 전멸을 생각을 안 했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착한 남자 비 헤매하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머리를 벽에 장식해.
적을 처치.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380!
레전드 형 님 추천 감사합니다.
드락사르 380. 뭐야 이거. 오, 센데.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380. 아, 380이 그거 포함입니다. 평타. 평타에 들어가는 거라.
떨어지지 마라.
평타 데미지 같이 묻어나가는 거. 평타 드락사르예요. 그럼 한마디로.
넌 운명으로 살려주마.
아, 380은 말이 안 되지. 써있는 거 자체가 이미 써있는 게 220밖에 안 되는데.
몬스터를
도니도니쌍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용사, 드락, 양날도끼, 수호천사 그 트리로 갑니다.
사냥감 냄새. 와,
어, 뭐야!
적을 처치.
아, 잠깐만. 아, 침착하지 못했어. 아, 침착하지 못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엥?
남은
룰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한 놈만 쫓는다.
발동 조건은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평타 때리는 거요.
속도를 늦춰라. 준비되면 시작해.
아, 렌즈 돌릴 필요 없는데 드락사르 있어가지고.
적을
와, 드락 데미지
사냥감이 되는 거다.
쫙쫙 단다. 그냥 드락.
제압되었습니다.
드락사르 딜이 딱 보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어? 어? 룰루가 있어야 되는데 잘못 봤나?
학살자의 길을 간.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넘어지지 마라.
아, 카리스 동일합니다. 용사, 드락사르, 양날도끼, 수호천사. 카리스, 드락사르 딜 되게 잘 나와요. 요우무 이제 저 요우무 버렸어요.
놈들의 흔적을 쫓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번 패치 요우무 버리고 무조건 드락사르만 가요.
공격해.
아, 녹턴도 요우무 말고 드락사르 요우무 그 템트리 반대로 가요.
진정한 사냥꾼은
요우무하고 드락 둘 다 올리는데 템트리를 이제 요우무 말고 드락 요우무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적을 쫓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앞서가지 마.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강하다니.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LALA님 추천 감사합니다.
워익은 지금 게임하기 싫은 거예요.
중입니다.
놈만 쫓는다.
빨리 끝났으면. 펜타킬 하면 500개? 얘네들이 한타를 안 해줄 텐데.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탑 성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먹잇감이군. 이게 하루 정도인지 볼까?
처치했습니다.
학살자의 길을 간다. 속도를 늦춰! 넘어지지 마라. 난 겁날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냥 던지기 할걸. 아, 잠깐만. 아, 던지기 할걸. 뭐야, 기부천사야? 아, 그냥 좀 가자. 오, 뭐야, 뭐야, 뭐야.
보면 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서가지 마.
따봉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 드락사르 데미지 개쎄.